안녕하십니까. 대한비뇨기종양학회 회장을 맡고 있는 삼성서울병원 비뇨의학과 전성수입니다. 최근 국제적으로 발표된 많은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전립선암 환자분들에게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호르몬 치료를 받으시는 전립선암 환자분들에서는 꾸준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주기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삶의 질의 향상과 건강 유지에 매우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한비뇨기종양학회에서는 일주일에 최소 이 일 이상의 유산소 운동 및 근력 운동을 권해드립니다. 하루 약 삼십 분 이상의 빠르게 걷는 유산소 운동과 헬스장 또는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권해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된다는 점이고, 본인이 할 수 있을 만큼의 강도로 꾸준하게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한비뇨기종양학회에서는 전립선암 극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운동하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재활 전문 트레이너 홍성수 트레이너입니다. 대한비뇨기종양학회에서 권고하고 있는 전립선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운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 먼저 운동에 앞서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 양손을 모으고 목을 위로 제쳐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깍지 끼시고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어깨 스트레칭을 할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발을 벌려주시고 양손을 무릎 위로 얹혀주시고 왼쪽 어깨를 집어넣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발을 그대로 유지한 채 십일자로 만든 후 발목을 지그시 양손으로 잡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허벅지 앞쪽을 스트레칭 해줄 거고요. 발등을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피드를 육에서 칠 정도로 맞추시고 십 분 정도 빠른 걸음으로 걸으시면 됩니다. 먼저 다리 운동입니다. 이 기구는 헬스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레그 익스텐션이라는 운동기구입니다. 먼저 손을 손잡이에 잡고 다리를 걸어주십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다리를 올릴 때 무릎을 완전히 펴지 마시고 올린 상태에서 근육의 자극을 느끼신 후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하나, 천천히 내리시고요. 오케이, 둘, 천천히, 셋, 근육의 자극을 느끼시면서 넷. 호흡은 올릴 때 내쉬어 주시고 내릴 때 천천히 들이마시면 됩니다. 여섯, 천천히, 일곱. 처음 이 주 정도는 가볍게 자세 위주로 십오 킬로그램 정도 세팅해 주시고 점차적으로 무게를 올려주면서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를 이 세트에서 삼 세트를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음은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이 운동은 허벅지 안쪽에 내전근, 둔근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먼저 덤벨 없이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발을 어깨 너비보다 약 일 점 오 배 정도 벌린 후 발끝을 사십오 도 정도로 오픈시켜줍니다. 양손을 가슴 위로 올려놓은 뒤에 허벅지 안쪽에 자극을 느끼시면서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양쪽 무릎이 양발 끝을 넘어가지 않도록 해야 되고 척추는 곧게 펴줘야 됩니다. 하나, 오케이, 그래가지고 둘, 올라갈 때 호흡을 내쉬고, 오케이, 셋, 오케이. 넷. 무릎이 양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오케이. 다섯. 좋습니다. 마지막 둘. 오케이, 좋습니다. 처음 이 주 정도 자세 위주로 맨몸으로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를 이 세트에서 삼 세트 해주고 숙달된 후 덤벨의 무게를 올려주면서 실행해줍니다. 다음은 런지입니다. 이 운동은 대퇴사두근과 둔근에 효과적입니다. 앞뒤 양발 간격은 평소 걸음걸이 보폭보다 약간 넓게 서주시고 상체를 약간 더 실어주면서 운동을 해주어야 허벅지 앞쪽과 둔근에 자극을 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운동에 주의할 점은 앞발 무릎이 발끝보다 나가지 않게 해주어야 되고 호흡을 들이쉬고 내리시고 올라갈 때 호흡을 내쉽니다. 오케이, 양쪽 무릎 좋고요. 오케이, 일어나시고 둘, 일어나시고 오케이, 다운, 둘. 오케이, 상체가 곧장 잘 펴져 있어야 되고요. 다운, 오케이, up. 이 둔근에도 자극을 느끼셔야 됩니다. 허벅지 앞쪽으로 다운, 쏠리시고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up. 좋아요. 시선은 정면을 응시하시고 오케이, 다운. 오케이, 마지막 다운. 오케이, 좋습니다. 맨몸으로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이에서 삼 세트 정도를 실행하면 됩니다. 이 운동기구는 시티드 로우입니다. 등 쪽 광배근 운동에 효과적인데요. 먼저 앉으신 후 양발을 어깨 넓이 위치에 올려놓으신 뒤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를 유지하시고 손잡이를 잡고 등을 펴주신 후 동작을 실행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허리를 핀 상태에서 양쪽 어깨를 뒤쪽으로 젖히고 최대한 등 근육에 자극이 갈 수 있도록 자세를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호흡법은 당길 때 내쉬어 주시고 내릴 땐 천천히 들이쉽니다. 오케이, 당기시면서 내쉬면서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다운. 최대한 이게 등이 펴줘야 되고요. 오케이, 천천히 앞에 쭉 빼시고 좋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예, 무릎 간격 좋으시고 오케이, 다운. 오케이, 천천히 들이시고 내쉬면서 등을 최대한 최대한 자극이 갈 수 있도록 만드셔야 됩니다. 오케이, 마지막 up. 오케이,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최대한 가벼운 무게로 자세를 먼저 잡은 뒤에 실행을 하고 무게를 천천히 올리시면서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할 수 있는 정도 무게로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운동기구는 lat pulldown입니다. 이 운동은 광배근 운동인데 후면 삼각근과 이두근 등 상체 전반적인 운동에 효과적입니다. 먼저 양손을 어깨 넓이보다 넓게 잡은 뒤에 수직으로 내려주시면 되는데, 주의할 점은 양쪽 어깨가 위쪽으로 올라간 상태에서 당겨주시면 안 되고 어깨를 내린 상태에서 가슴을 열고 고정을 시킨 후 발을 가슴 위쪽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호흡을 내쉬면서 내려가시고 올라갈 땐 천천히 호흡을 들이쉬면서 운동을 반복하면 됩니다. 오케이, 올리시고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너무 눕지 마시고요. 다운, 둘. 오케이, 천천히 올리시고 최대한 체스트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셔야 되고요. 오케이, 천천히 올리시고 둘. 천천히 올리시고 최대한 등 쪽에 자극이 갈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조금 천천히 하실게요. 천천히 정면을 바라보시고 오케이, 다운. 오케이, 천천히 올리시고 다운. 네, 좋습니다. 어깨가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다운. 오케이, 좋습니다. 천천히 올리시고 다운. 오케이, 천천히 올리시고 네, 자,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처음 할 때는 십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 가벼운 무게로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실행해주고 점진적으로 무게를 조금씩 올리면서 운동을 실행합니다.
다음은 good morning이라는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어깨 넓이 정도 양발을 벌리신 후 양손을 머리 위로 깍지 끼시고 이 천천히 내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다운. 오케이, 좋습니다. 이때 등이 구십 도 정도로 앞에 인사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다운을 시켜주고, 오케이, up! 올라갈 때는 완전히 이렇게 기립근을 펴주면서 정면을 응시하셔야 돼요. 다운! 이 뒤쪽 다운할 때 이 대퇴 이두근의 자극을 좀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 up! 오케이, 다운! 천천히 인사하듯이 안녕하세요 인사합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해주셔야 돼요. 지금처럼. 좋습니다. 오케이, up! 자, 다시 다운! 아, 좋아요. 기립근의 자극을 느끼시죠? 느껴지시죠? 오케이, up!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전립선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배워보았습니다. 어떠세요? 따라하기 쉬우시죠? 여러분의 담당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하시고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이 할 수 있을 만큼의 무게 및 강도 조절로 꾸준한 운동이 중요합니다.